도야, 빠빠 좀 먹자. 아, 미안해. 카메라만 켜면 잘 먹네. <laughs> 빠빠. 빠빠. 빠빠 안 먹기 싫어? 아니, 배고파서 징얼댔던 거 아니야? 아, 빠빠. 아, 도야, 빠빠. 아, 아. 도야, 안 먹을 거야? 아. 더 먹기 싫어, 도희야. 조금만 더 먹자. 아. 어. 와, 요구르트를 안 먹어, 도희야. 도희야. 도희야, 아. 도희야, 아. 안 먹어? 도희야, 아. 어. 도희야, 좀 먹어줘. 아. <laughs> 도희야. 좀 더 드셔주세요. 아. 도희야. 도희야, 아. <laughs> 도희야. 아. 도희야. 아. 도희야, 아. <laughs> 아, 좀 먹어줘. 먹어줘. 아. <laughs> 도희야. 아. 도희야, 아. <laughs> 어디서 아니 아니 너는 배웠어? <laughs>